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세뇨 필름이에요. 오늘 5단원 속담을 활용해요 마지막 시간입니다. 5단원 속담을 활용해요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너구리가 무척 좋아하고 있죠. 이럴 때는 KF94 마스크를 한번 씌워주는 거지. 예. 마스크 써라. KF94야. 내가 씌워줄게. 이렇게. 자, 마지막 속담사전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과서는 166쪽부터 171쪽까지예요. 자, 지훈의 반에서는 탐구하고 싶은 주제를 정해 속담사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어떤 속담이 있는지 생각해 볼게요. 우리나라에는 동물, 애니멀이죠. <laughs> 관련 있는 속담이 많아요. 다양한 띠 동물과 관련 있는 속담을 찾아보고서 어떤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자고 했어요. 소는 음매소예요. 그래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이런 속담이 있는데 이거 어떤 뜻인지 선생님 이건 다 키보드가 있어야 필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뭐 일이 이미 잘못되어, 그치? 잘못되어 손을 써도 소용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죠? 잘못됐어 이미. 그리고 호랑이 여러분들 아는 거 있나요? 호랑이. 되게 쉬운 거 뭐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어흥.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친구들이랑 호랑이 얘기하고 있었는데 옆에 호랑이가 어흥하면 놀라겠지, 그치? 그래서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공교롭게도 그 사람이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그죠? 박지성 얘기하고 있는데 박지성이 옆에 오면 되게 좋겠다. <laughs> 토끼는 이런 속담 아는지 모르겠는데 그물에 걸린 토끼 신세라는 속담이 있는데 딱 봐도 느낌 오죠? <laughs> 느낌이 오는 거죠. 잡혀서 꼼짝 못하는 거지. 옴짝달싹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 원숭이 뭐 나무에서 떨어지는 거지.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이런 거 뭐 엄청 뭔가 잘하는 사람인데 실수할 수도 있는 거야. 그치? 선생님이 수학할 때 맨날 실수하잖아요. 원숭이는 아니지만 아무리 익숙하고 잘하는 사람이라도 간혹 실수하는 상황입니다. 선생님은 실수가 많은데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laughs> 나, 아, 큰일 났다. 자, 최선을 다해볼게요. 그림입니다. <laughs> 자, 그림이에요. 자, 좀, 자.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있어, 선생님은. <laughs> 자, 닭입니다. 닭. 얜 닭이에요, 닭. 얜 닭이에요. 믿을 수 없겠지만 이 친구는 닭입니다. 자, 어떤 속담을 쓸 거냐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듯이라는 속담이 있어요. 쳐다보듯. 얘 어떤 속담이냐면, 그러니까 막 정신 차려 보니까 자기가 되게 뒤처진 거야. 그래서 하던 일이 실패로 돌아가거나 남보다 뒤떨어져 어찌할 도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동물에 관련 있는 속담이 많은 까닭은, 자, 좀 두꺼운 걸로. 동물의 행동이나 특징에 빗대어 어떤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원숭이가 익숙하다 이런 행동과 특징이 있잖아. 뭘 잘한, 나무를 잘 탄다 이런 거를 이제 빗대서 얘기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사용하는 말과 관련 있는 속담을 찾아보래. 그래서 말, 그러니까 말이 horse를 말하는 게 아니야. <laughs> 히잉 이 말이 아니고 스피치자, 스피치. 선생님처럼 얘기를 잘하는 거, 그치? 이야기죠. 말과 관련된 속담이 많은 까닭을 생각해 보자 라고 했는데 어떤 걸 찾아볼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뭐 살은 쏘고 주워도, 살은 이제 화살이지. 말은 하고 못 줍는다. 이거는 뭐 말 조심하라는 얘기겠죠. 한번 말할 때 신중해자 해라. 아해 다르고 어해 다르다. 우린 보통 이거 해는 잘 안 쓰고 아 다르고 어 다르다 해서 뭐 뉘앙스에 따라서 전달되는 그런 느낌이 다르다는 거지. 뭐 선생님이 친구들, 예를 들어서 A 친구한테 야, 청소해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아, 우리 같이 청소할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다르다는 거죠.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해라. 이렇게 뭐라 그럴까, 힘든 상황에도 정직하게 얘기하라는 뜻이에요. 약간 뭐 아무튼 그러니까 바른 말을 해라 이런 얘기죠. 말이 씨가 된다. 이거는 야, 말이 씨가 된다라고 그랬잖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아, 나 어디 저기 롤러코스터 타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야, 말이 씨가 된다 그랬잖아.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죠. 롤러코스터 타다 떨어질 수 있다고. 가루는 칠수록 고와지고 말은 할수록 거칠어진다. 이거 그러니까 말을 조심하자, 말을 아끼자 이런 뜻이죠. 말이 많으면 쓸 말이 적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되게 뭔가 말을 조심해서 해라, 줄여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속담이 있을까요? 뭐 이런 거 있겠지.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알아요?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천리가 이제 그러니까 우리 보통 10리를 4km라 하잖아. 10리를 보통 4km라 하잖아요. 그럼 천리면 400km잖아요. 그러니까 발도 없는데 그러니까 말이 빨리빨리 전달된다는 거지. 이것도 말 조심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뭐 가장 뭐 쉬운 거 있잖아. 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이거 말 예쁘게 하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또 뭐 쓰면 좋을까? 낱말은 누가 들어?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이것도 말 조심하라는 얘기지. 소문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이번엔 뭐 쓰냐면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 이것도 말 예쁘게 하라는 뜻이야. 뭐 예를 들어서 이래. 예를 들어서 천냥 빚이 있었어. 이렇게 빚이 있었는데 막 이 맨날 이 사람한테 찾아가서 예쁘게 말하는 거야. 막 아, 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곧 갚아드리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아, 얼마나 마음이 안 좋으세요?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이 사람이 아, 이 사람 되게 열심히 하는구나. 아, 그래요. 갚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 찾아가서 아, 갚으면 될 거 아니야. 왜 나한테 자꾸 그래. 내가 안 갚는다 했어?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 그냥 2,000냥으로 갚아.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말 예쁘게 하자 이런 얘기고. 그다음에 또 말이 말을 만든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말이 더 커진다는 얘기지. 그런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야, 달세뇨가 뭐 어제 밤에 오줌을 지렸대 이런 얘기인데 다른 친구한테 소문이 나서 뭐 오줌을 쌌대 라고 해서 다른 친구한테 야, 이래 달세뇨가 뭐 이렇게 뭐야 똥을 쌌대 뭐 이런 얘기 이렇게 불화한다는 얘기겠지. 마지막에 뭐 이런 얘기도 있대요. 뭐 부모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선생님은 이거 부모 말이라고 안 듣고 옛날에 어른 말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뭐 어른들 말씀 잘 들어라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말과 관련된 속담이 많은 까닭이 무엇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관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친구들하고 사이 이런 거. 그러니까 유럽이나 서양은 약간 좀 본인 개인이 되게 소중한데 우리나라는 관계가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말로써 상대의 마음을 읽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을 것 같아요. 넘어가서 모둠별로 탐구 대상을 정하고 그것과 관련된 다양한 속담을 찾아보세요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본 것처럼 동물과 관련된 속담이 많아요. 열두 띠, 선생님은 뭐 이렇게 무슨 띠, 동물이잖아요. 동물, 뭐 지렁이 띠, 뭐 <laughs> 음식과 관련된 속담도 많아요. 밥, 떡, 죽, 국, 과일, 채소와 관련된 속담도 있다고 하고, 그리고 뭐 우리가 사용하는 말에는 속담, 말과 관련된 속담이 많이 있다. 동물, 음식, 말, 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뭐 여러 가지 종류의 그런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속담이 있다. 동물은 뭐라 할 수 있어? 동물은 탐구 자신이 전하고 싶은 내용을 동물의 행동이나 특징에 빗대어 쉽게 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말이다, 언어다. 그럼 아까 앞에 나온 거랑 똑같이 쓰면, 비슷하게 쓰면 되겠지 뭐, 그쵸? 뭐라 뭐 아까 뭐 마음 쉽게 읽는다 뭐 이런 얘기지, 그치? 말을 하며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모든 별로 보기와 같이 탐구 대상을 정하고 그것과 관련된 다양한 속담. 얘는 호랭이야, 호랭이. 그래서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기고 범은 범호랑이죠. 가죽을 남긴다. 사람은 이름을 남겨야 되나 봐. 호랑이, 달세뇨란 이름을 남겨볼까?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호랑이가 호랑이 새끼를 낳고 개가 개를 낳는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게 많이 할 필요는 없는 게 여러분들이 그 뒤에 속담 사전 만들 때 한 3개 정도만 하면 되는데, 선생님은 찬스에 대해서, chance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chance, 이건 기회, 기회를 잡는 것인데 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친구를 우연히 만났어. 근데 아, 야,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갈까? 나중에 떡볶이 먹으러 갈래? 그래서 어, 그래, 그럼 언제 먹을까? 야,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지금 당장 먹으러 가지 뭐. 약간 이런 뜻이고. 다 비슷해요. 이건 뭐냐면 고사리도 꺾을 때 꺾는다. 그러니까 기회가 왔을 때 한다는 얘기죠. 아까 앞에 속담이랑 비슷해요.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랑. 그리고 이것도 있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회 잃고 후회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고, 사또 떠난 뒤에 나팔 분다. 이것도 기회를 잃는 거지. 기회를 잃는 사람에 대한 얘기고, 매화도 한철, 국화도 한철. 이거는 어떤 뜻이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매화가 피는 철이 있고 국화가 피는 철이 있잖아. 그러니까 찬스가 오는 철이 있으니까 그때를 잡아라 뭐 이런 얘기고, 이거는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랑 비슷한데 도둑 맞고 사립 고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게 사립이라는 건 사립문이라고 해서 옛날에 그 풀로 된 문 있잖아. 그런 거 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 비슷한 뜻인데 아이고 이거 글씨가 원래도 이상한데 단김에 빼랬다. 이게 이런 거 비슷한 거야. 고사리도 꺾을 때 꺾는다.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 다 비슷한 건데 뭐 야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어? 저기 뭐야 오늘 당장 하지 뭐 이런 거야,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메뚜기도 6월이 한철이다. 유재석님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것도 이거랑 비슷한 뜻이에요. 기회가 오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 모든 별로 속담사전에 들어갈 내용과 속담사전 모양을 생각해 보세요. 뭐 속담사전의 속담의 뜻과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좋을까? 병풍책이나 달력책 모양으로 만들면 어떨까? 얘기하는데 선생님이 뒤에 봤는데 병풍 모양 없던데? 병풍 모양 없고 이렇게 그 접는 모양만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 반 친구들이 만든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반 친구들 어떻게 만들었냐면 뭐 그냥 직접 사진을 보여줄까 한번? 우리 반 친구들 거 보여주면은 얘 보면 뭐라 써 있어요? 감나무 밑에 누워서 홍시 떨어지기 기다린다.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어떤 일에 대한 좋은 성과를 바라는 것. 공부를 하지 않고 시험 100점 말하는 상황, 맞은 걸 바라는 상황이래. 또 이거 아까 그 나온 거랑 비슷하지? 원숭이 떨어지는 모양인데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아무리 잘한 일이라도 실수할 때가 있다. 선생님이 수학 문제를 틀렸을 때의 상황. <laughs> 우리 반에 나 놀리는 거야? 아이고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다. 고양이가 되게 좋아하고 있지. <laughs> 믿지 못할 사람에게 맡기고 마음을 놓지 못하는 걱정이야. 어린 동생에게 집을 맡기고 놀러 나간 상황. 호랑이가 나타났어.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당사자가 그 자리에 없다고 해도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 <laughs> 다른 친구 뒷담을 까고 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왔어. 아유 자꾸 이거. 자, 까마귀 날자 배가 떨어지는 거지. 의심받는 거야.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억울하게 의심을 받거나 난처한 위기에 서게 된 상황을 이르는 말. 땡땡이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옆에 있던 컵이 갑자기 떨어져서 깨졌어. <laughs> 자, 멍멍이가 웃고 있어. 그래서 개가 웃을 일이다. 강아지가 웃을 정도로 좋은 일을 이루는 말이래. 그냥 지나가다가 복권을 뽑았는데 당첨된 상황. 좋겠네. 또 이 친구는 쥐가, 아, 앞에 고양인가 봐. 나는 안 무서워. 궁한 쥐가 고양이한테 대든다. 막다른 지경에 이르게 되면 약한 자도 마지막에 힘을 다하여 반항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래요. 마지막 결승전에 질 상황이지만 그래도 있는 힘껏 덤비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 뭐지 이거? <laughs> 조개 껍데기는 녹슬지 않는다. 아, 이게 녹이 쓴다는 얘기구나.
천성이 어질고 착한 사람은 주변에 악한 것에 물들지 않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학교 자습 시간에 다른 친구들은 다 놀지만 한 친구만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 상황. 우리 반에 이런 친구가 있는지 모르겠네. <laughs> 와, 되게 별이 많이 있는데. 하늘을 보아야 별을 따지. 어떤 성과를 거두려면 그에 상당한 노력과 준비가 있어야 한다는 말이래요. 시험에서 100점을 맞으려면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우리 반 친구들이 썼습니다. 자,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죠, 교실에서. 속담을 활용해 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려고 합니다. 알맞은 방법을 색칠해 봅시다. 어울리는 상황에 속담을 활용한다. 어울리는 상황에 속담을 활용해야 되겠죠. 듣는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속담을 활용한다. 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속담을 활용해야 되겠죠, 당연히. 속담은 빗대어 표현함으로 자세하게 설명한다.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으니까 속담을 쓰는 거지. 이거 속담을 설명하는 거는 약간 노잼이잖아, 노잼. 약간 개그를 설명해 줘야 되는 상황이잖아. 이게 왜 웃기냐면 막 이렇게. 단원 학습을 시작할 때 세운 계획을 잘 실천했는지 확인해 봅시다. 무엇을 배웠나요? 속담에 대해서 배웠죠. 속담이 아, 이런 뜻이 있구나. 생활 속에서 속담을 좀 많이 써봐야겠다. 이런 얘기죠. 다음 시간은 우리 국어 가가 끝났어요. 그래서 국어 나에서 유추하는 내용 뭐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내용을 추론해요네. 내용을 추론해요. 내용을 추론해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보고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안녕.